자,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 있어. 근데 bn이라는 애가 자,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됐어. 일단 요거 통분하시면 분자는 좋네요. 통분하시면 an분의 an 빼기 an 플러스 1인데 요게 지금 마이너스 d니까 플러스 3이잖아. 그치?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이제 bn은 an의 역수에다가 3을 곱한 거니까 문제 모양 자체가 부분분수 모양으로 바뀌었죠? 등차 수열은 1차식이고 그 1차식의 역수의 곱을 갖다가 시그마 돌리라 그랬으니까 그럼 이제 부분분수 정리해서 답 구하자. 자, k가 자, 1부터 10까지 돌 때 얘들아, 분자는 지금 3은 두 번 곱해지니까 9로 빠져나갈게. 어? 9로 빠져나가고 그럼 분모에 ak분의 1 곱하기 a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이거 등차 수열이니까 찢어. 찢어주면 ak분의 1 빼기 ak 플러스 1분의 1로 찢어주면 앞으로 뭐 나가야 돼? 마이너스 3분의 1 나가야 되죠. 요 통분해서 올라가면 공차가 분자에 남아야 되잖아. 이해돼? 야, 얘가 지금 AK, AK 플러스 1분의 공차란 말이야. 올라가고 올라가면 공차지. 등차수열 이것도 안 찢어보신 분들도 심각해. 이거 그냥 바로 찢어야 돼. 그럼 공차 밑으로 내려와야죠. 어? 이거 완전 정형화된 패턴의 문제니까 여기 이제 마이너스 3 이렇게 내려온다고. 어? 되시죠? 자, 그러면은 이거 펼치면은 이제 다 없어질 거 아니야. 앞에서 하나 뒤에서 하나 남지? 근데 앞에서는 A1 남고 A1분의 1 남고 뒤에서는 뭐 남아? A11분의 1 남고. 근데 얘가 지금 얼마래? 마이너스 28분의 45래. 어? 자, 근데 뭐 구하시오야? A1 값 구하시오니까 A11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간단한 2차 방정식 나오겠네, 이거. 죽여주면은 요거 15죠? 그치? 자, 그럼 정리해. 자, 앞에 거는 A1분의 1이고 A11은 A에다가 10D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30이죠.
요게 지금 28분의 15잖아, 그치? 그죠? 최소 공배수 곱해서 정리하시면은, 자, 얘는 28에 a-30 되고, 얘는 28에 a 되고, 요거는 28 죽으니까 15에 a a-30 되는 거 아니야? 되시겠죠? 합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최고차 계수만 읽을까? 돼? 근과계수 관계 가시면 되잖아. 요거 15a 제곱 마이너스 450a. 여기서 몇 a 넘어와? 안 넘어오네. 사라지죠, 이거? 어? 어차피 상수항은 의미 없고, 여기서 a 값에 합구하라 그랬으니까 두 근의 합 얼마야? 30으로, 그치? 뭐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 근데 어차피 합구하시오잖아. 되시죠? 어? 그러니까 얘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요 bn에 대해서 요 bn이 등차 수열의 역수의 3배다 보이는 순간 또 뻔한 뻔짜 문제야. 또 부분분수야, 그치? 어? 1차식 두 개 곱한 거 돌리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부분분수 쪼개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바로 보이셔야 되고, 어? 공차분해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 자, 이게 1번이었고.